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흑빈입니다. 이번에 다뤄볼 이야기는 욕심에 사로잡혀 세계를 전쟁터로 만든 조물주 신과 그리고 신의 수족으로서 서로를 죽고 죽이는 피조물 인류, 두 존재가 대립하는 세계이자 온갖 판타지가 가득한 곳 에스페리아에서 시작됩니다. 과거 에스페리아를 불태운 신들의 전쟁으로 수많은 인류가 피를 흘리던 시기, 신의 의향대로 목숨이 내던져지는 세계에 불만을 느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멀린. 최초의 마법사였던 그는 인류를 이끌어 신들을 몰아냈고 끝내 평화를 되찾아오게 되죠. 그로부터 오랜 시간이 지난 어느 날,
흐르는 시간마저 삼켜버린 이곳에 잠들어 있던 어둠이 다시 모습을 드러내자 칠흑 속의 저주가 에스페리아 전역을 뒤덮었다. 대마법사여, 기억을 떠올려라. 잃어버린 검을 되찾고 여정을 떠난 여행자의 길을 비추어 기나긴 어둠을 끝낼 에스페리아의 영웅, 그대의 이름은 멀린이다.
멀린님? 멀린님? 괜찮으세요?
가장 뛰어난 마법사가 이어받은 이름, 멀린의 이름을 이어받은 그는 에스페리아를 수호해야 한다는 사명을 안고 다양한 동료들과 함께 여러 위협에서 인류를 구해내며 누군가의 음모를 저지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멀린으로서 세계 좀 구해볼까 싶던 어느 날, 이제 육지에는 미련이 없는지 이 세상 모든 것을 두고 온 곳을 찾으러 가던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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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가 노래를 하고 있어요.
엄청 듣기 좋은 노랫소리네요. 혹시 인어가 노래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
어?
정체 모를 노랫소리와 습격으로 인해 낯선 해변에서 정신 차린 멀린. 해변에 밀려오면 미소녀가 깨워주는 게 당연했지만 아쉽게도 웬 형님과 만나게 되고,
이봐 형씨, 일어나 봐. 괜찮아? 물에 빠진 거야?
그 형님의 도움을 받아 멀린을 따라 나선 두 햄스터 중 하나 해미와 만날 수 있었죠.
내 이름은 신밧드야. 파도와 표류의 신께서 왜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하신 건지.
제 인생 첫 공포 놀이기구와 같은 이름의 형님 신밧드. 그는 다른 햄찌 동료인 치피를 찾으려면 항구로 가는 게 좋겠다며 두 사람을 러스트항으로 이끕니다. 그렇게 신밧드의 도움으로 치피의 소재를 찾기 시작한 멀린 일행. 그러던 중 한 남자가 쫓기는 모습을 보게 되죠.
사람 잘못 봤어요. 난 물귀신파가 아니라고요.
나, 나 아무것도 몰라요.
시치미 떼지 마. 솔직히 자백하게 해주지.
저런 누님 형님이면 선스미마생이 맞지만 변명부터 한 채로 잡혀가는 남자. 신밧드는 블러디 로즈가 바다 전갈을 잡아가는 거라며 고유명사 잔치를 벌이는데 러스트항의 우두머리가 블러디 로즈고 바다 전갈은 블러디 로즈와 대립 중인 조직 물귀신파의 스파이를 칭하는 것으로 두 조직이 파벌 싸움 중이라는 신밧드 왜건. 그는 물귀신파와 엮이지 말라고 경고하죠. 잠시 후 항구에 도착한 멀린 일행. 마침 치피를 낚아올려 치피하려던 어부를 만나 무사히 두 햄찌들과 재결합했고 원래 목적지로 향하기 위해 배를 구하려고 하자 신밧드가 그건 불가능하다 답합니다.
블러디 로즈. 그러니까 전에 다리 위에서 사람을 잡아가던 그자들이 사람을 보내 러스트항을 봉쇄한 지 오래됐어. 그 누구도 나갈 수도 들어올 수도 없지.
봉쇄 원인의 정체는 멀린의 배를 침몰시켰던 촉수로 에스페리아에 존재하는 세력 중 마법으로 되살아난 존재. 그레이보먼 해적들이 이곳을 습격한 뒤로 안개와 함께 촉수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러스트항 사람들도 섬에 갇힌 지 오래됐다는데 절망스러운 상황을 알자 당황하는 햄찌들. 신밧드는 일단 쉬고 생각하자며 한 숙소를 소개시켜줍니다.
말해봐. 이 사람들이 대체 누군데?
바다에서 내가 구해준 사람들이야. 이것 좀 보라고.
뭔가 뭔가 이야기하더니 갑자기 공짜로 지어준다는 주인장. 아무래도 지인 찬스로 해결된 모양입니다. 그렇게 다음날 특제 생선 요리를 아침으로 먹고 기분 좋게 숙소를 나서려던 순간
그럼 이제 돈을 내.
네? 어젠 돈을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건 신밧드 녀석을 봐서 외상을 해도 된다고 한 거지.
통수를 맞아버렸습니다. 게다가 아침인 줄 알았던 생선 요리 또한 공짜가 아니라며 흔치 않은 생선인 페르세포네로 만든 시그니처 디시니 치피를 담보로 맡기고 생선을 잡으라는 주인장.
걱정 마. 치피는 괜찮을
바로 맡기고 일하러 갑니다. 결국 페페로니인지 페페로시인지 잡으러 가게 된 멀린과 해미. 그런데 우연히 위기에 처한 통수남 신밧드와 마주치고 일단 그를 구해주고 숙소 이야기를 꺼내자 신밧드도 아무튼 그럴 줄 몰랐다며 낚시를 도와주겠다는데 친절한 모습이 의심스러웠지만 알려준 포인트에서 물고기를 낚아올리는 멀린.
새끼 뭐야?
아무래도 낚인 건 물고기가 아닌 저인 것 같습니다. 결국 포인트를 찾아 수보를 향하던 그때 둘 앞을 막아서는 낚시터 주인장.
너희 뭐야? 여긴 금지구역이라 들어오면 안 돼.
세미는 신밧드가 알려준 곳이라 설명했지만 다짜고짜 바다 전갈이라며 덤벼오는데 바다 전갈이고 뭐고 낚시가 더 중요했던 멀린 가볍게 후드려 패주고 물고기인 척하는 몬스터 페르세포네를 직접 팬 뒤 아무튼 낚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 숙소로 돌아간 둘은 갇혀있는 치피를 보게 되고 수상한 사람들에게 둘러싸이고 맙니다.
루카 부두모, 이 물귀신들은 이제 자네 거야.
블러디 로즈에게 붙잡혀 두목 소니아의 앞으로 끌려간 멀린 일행.
루카, 물건 가져와.
소피아는 셋 앞에 어떤 깃발을 보여주는데 그 깃발은 멀린이 타고 온 배의 것이었죠.
이건 물귀신파의 깃발이야. 너희는 물귀신파의 배를 타고 러스트항에 온 데다가 벌목장에서 우리 순찰대를 다치겠어. 무슨 할 말이 더 있지?
사실 깃발이 있는지도 잘 몰랐던 셋이었지만 일단 신밧드를 팔아봤지만 통하지 않아 소니아는 이미 셋을 스파이로 확정지어버렸고 결국 위기에 처하고 마는데
아버지?
지금은 사람이 필요한 때이니
자원을 낭비하지 마라.
테시오의 등장으로 목숨을 구한 멀린 일행. 하지만 목숨만 구했을 뿐 그대로 기절해 낯선 장소에서 눈을 뜨고 포로에서 노예로 진급됐다는 걸 알게 됩니다. 진급된 것에 기뻐하며 정리를 빙자한 능력 테스트를 시작하는 멀린. 그 과정에서 이곳이 물귀신파를 가둬둔 동굴이라는 것과 통수밭도 또한 같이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 신밧드는 다 계획에 있던 모양인지 그의 도움을 받아 밖으로 탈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동굴을 나서자 수많은 감시자들을 피해 스텔스 무빙을 보여주는 멀린. 도파민의 마법사 멀린은 교묘하게 시선을 피해 조선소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뭐야? 그, 그래서 뭔데? 도망가서 뭔데? 그래서 이 게임이 뭔데? やれやれこのゲームが気になるかい?
아니, 딱히. 그냥 구독 취소할게요. 에이.
지금부터 움직임이 요스가노 소라 보쿠노 피코 김치워리어 애청자. 자, 이번에 소개한 게임은 Away from 貴様殺してやろう가 아닌 키버. 방치형 게임의 명작이었던 AFK의 후속작 AFK 새로운 여정으로 야무진 스토리와 야무진 그래픽으로 돌아와 해본 사람이든 안 해본 사람이든 접었던 사람이든 이번 새로운 스토리와 함께 모든 유저에게 좋은 보상. 오, 움직임이 요스가노 소라 보쿠노 피코 김치워리어 애청자야. 야, 너 움직임이 요스가노 소라 보쿠노 피코 김치워리어 애청자야. 저는 다음번에 다른 주제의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이만.